에이펙스 레전드에서도 할로윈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할로윈을 기념하여 다시 돌아온 이벤트 맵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새도우 로얄. 새도우 로얄은 대골바가지가 운영하는 차원으로 자신이 죽어도 죽지 않는 그림자가 되어 죽지 않는 그림자가 되어 맞습니다.
죽지 않는.
새도우 로얄은 자신이 죽어도 팀원이 살아있으면 다시 살아나는 모드입니다. 그만 뒤져 이놈아! 주의할 점, 너무 많이 죽으면 부활 시간이 엄청나게 길어집니다. 그걸 아는 놈이 그렇게 죽으면 어떡해! 기본 규칙을 알았으니 섀도우의 능력에 대해 알아봅시다. 섀도우는 이 단 점프, 벽타기, 매우 빠르게 달리기, 한방에 문 부시기, 마지막으로 고양이 공격입니다. 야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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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옹! 자, 설명을 마치고 이제 섀도우 모드를 즐기러 가보죠. 벌써부터 어두운 킹스 캐논이 우리를 반겨줍니다. 유령 드래곤도 우리를 반겨주네요. 저기 보이는군요. 죽여줍시다. 우리 팀이 박살났군요. 이번에는 제가 섀도우로 시작했습니다. 저기 팀원을 살리는군요. 죽여줍시다. 죽어라 이놈아! 죽어! 죽어! 으아! 괜찮습니다. 저는 섀도우 다시 살아납니다. 건물 안에 적이 있나 보군요. 들어가 봅시다. 양양포치! 으에! 팀원이 살아있으면 저는 무한히 살아나죠. 팀원이 적의 위치를 알려주는군요. 죽이러 갑시다. 안녕하세요. Hi. 도망가지마! 맞서 싸워! 에이! 괜찮습니다. 저는 팀원이 있으면 무적이니까요. 도와줘! 작전 변경! 팀원을 살려야 합니다. 살려달라고! 안 돼! 아무것도 안 했는데 두 분대가 되었습니다. 저기 쏘는군요. 쏩시다. 아니, 저기 한 대만 맞냐? 일단 쉴드를 채우도록. 아야! 으아! 패스파인더 구해줘! 구해줘! 패스파인더가 다행히 구해주는군요. 빠르게 회복하고 지원 사격합시다. 노노야, 저리 좀 가! 바로 돕도록! 자, 챔피언을 달성했습니다. 여러분도 즐거운 에이펙스 레전드의 할로윈 이벤트 섀도우 로얄을 체험해보세요.
네가 에이펙스 챔피언이야.
두 시간 남았는데요? 아니, 이런 야박!